1인 가구 필수템, 소형 세탁기 끝판왕을 찾아서 비교 분석합니다. 미니멀 라이프를 위한 최고의 빨래 파트너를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주방과 의류관리에 혁신을 더하세요. 한일전기 미니 만능짤순이로 음식물, 속옷, 만두까지 간편하게 탈수. 지금 28% 할인된 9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자취 필수템, 미니 세탁기 HSW10002 놀라운 가격으로 수건, 속옷, 아기옷까지 삶는 기능의 1인 가구 맞춤 사이즈. 지금 바로 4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한경희 미니 세탁기로 삶는 세탁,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3kg 용량의 아기옷, 속옷, 양말, 걸레까지 꼼꼼하게 17% 할인된 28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세리토 미니 세탁기로 속옷, 양말 살균까지 5세대 1일 용량을 43% 할인된 79,000원에 만나보세요. 터치 디스플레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필더원 운동화 세탁기. 작지만 강력한 세척력으로 신발, 속옷, 양말까지 깨끗하게 68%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